중간에서 제가 <laughs> 너무 오늘 공연을 너무 어렵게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들어와 자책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진짜 저희가 다 너무 감동스러운 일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저희를 찾아주셨다는 게 너무 고마운 거거든요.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좋은 일 하셨으니까 나중에 또 좋은 일 생기실 거예요. <laughs> 네, 반드시 그럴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돌아가는 발걸음 조심히 돌아가시고 사랑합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
네, 여기 서 있는 탑10 가수분들이 물론 실력이 좋고 너무나 뛰어나신 분들이지만 가수는 절대 혼자 무대에 올라갈 수 없습니다. 지금 여기 뒤에 계신 밴드분들 그리고 관계자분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수가 빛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이 지금 저희들의 행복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많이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요. 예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
네. 저희가 이 무대에서 이렇게 노래할 수 있고 그리고 존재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과 이렇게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우리 앞선 9분의 너무 주옥 같은 따뜻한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저는 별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 <laughs> 목 놓아 함께 부르지 못하는 게 얼마나 답답하고 한스러운지 모를 것 같아요. 제가 앞에 앉아 있다면 내가 정말 내 돈 주고 내 열정으로 내 시간 들여서 이렇게 왔는데 같이 함께 노래하고 싶어서 정말 막 안달이 난 그런 눈빛들 이렇게 보면 너무 제가 안타깝더라고요. 곧 돌아올 것 같아요, 그 시간이. 그리고 희망하고요. 그때 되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큰 소리로 노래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탑10, 예, 고생하신 탑10 박수, 큰 소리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, 그리고 또 이번 서울 콘서트에 코로나로 인해서 아쉽게도 4명이 함께하지 못했는데요. 오늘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이 너무너무 아쉬워한다고 꼭 전해드리라고 합니다. 또 며칠 연달아 코로나 확진이 좀 되면서 저희 6명과 또 모든 스태프가 모여서 또 서울 콘서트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고민 끝에 친구들의 좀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게 저희가 좀 무대를 더 열심히 또 알차게 채워보자 좀 열심히 얘기를 했고요. 저희 스태프와 무대를 계속 수정하면서 며칠 안 됐거든요. 예, 어저께 예, 관객분들이 아쉬움 없게 공연을 보고 돌아갈 수 있도록 좀 열심히 한번 짜봤습니다. 예, 여러분 약속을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오늘 콘서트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괜찮았나요? 대답하시면 안 돼요. 제가 대답할 거예요. <laughs> 괜찮았나요? 네, 괜찮다고 하십니다. 네. 예, 저희 다음 대구 콘서트에서도 저희 탑10 모두가 또 나오니까 또 혹시나 또 와주신 분들은 함께 또 즐거운 자리를 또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Yeah.
무너져도 나 쓰러져도 빛을 잃어도 네가 있다면, 네가 있다면 노래할게. 모든 것이 다 지워진다고 내 목소리 이제 들리지 않아도 이 노래가 끝난다 해도.